이야, 뚝방에도 풀을 다 베서 낚시를 쫙 하게끔 마련되어 있습니다. 와, 멋있다. 은근히 여기 어원지인데요. 많은 이들이 매 주말마다 막 10명, 15명, 20명이 와서 낚시를 하고 가십니다. 이 어원지도 약간 평지형에 가깝고 이 계절에 10월과 11월과 12월에 아주 뜨거운 곳이기도 하죠. 여기는 지금 토종터입니다. 마리수들이 많이 나오기도 하지만 그 와중에 토종터라서 7, 8치도 많이 나오고 가끔은 월도 많이 섞여 나오고 사자도 나오는 곳이라 많은 이들이 다 인정하는 그런 저수지. 네, 여기는 어원지대입니다. 뚝방에 풀을 베서 우리 낚시인들에게 잘 또 배려를 해주셨습니다. 그 많은 이들이 왔다 가는데도 쓰레기가 거의 없습니다. 잘 청소를 해가서 너무 보기 좋습니다. 와, 좋다. 잠시 외출하셔서 군위 읍내권에 가까운 곳이라 한번 들려봤거든요. 아무도 오늘 없다. 네, 아름다운 어원지를 소개합니다. 대물날에서 5분 거리. 이곳은 새우미끼가 굉장히 좋아요. 엄청 잘 먹죠? 은근히 아름다운 곳이기도 합니다.